맞네 맞네. 아 그치 그치 아이가.
제가 갖고 올라갈게요.
오. 일단 안으로 가보자. 오호. 안녕. 오. 어 노래방. 어? 왜?
지금 요게 안에 가 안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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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한번 찍고. 어. 오. 오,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만들어 돼. 거기다 들어 보면
응. 2층에 한번 가보자. 오. 아, 오. 야, 이거 뭐 포토존이가. 약간, 어? 음. <gasps> 좋네. 와.
네. 방까지
오. 야, 이거 한, 한 자리씩 차지했네, 미리. 야, 우리는 저쪽이네.
테라스 이쁘죠?
어.
저희 방에서 들어갈 수 있어요.
음.
봐봐요 여기 안에서. 네, 계세요.
아, 잠깐만.
안녕하세요. 여기 이렇게 테라스로 나갈 수도 있어요. 그렇죠?
와우, 많다. <laughs> 많다, 많아, 애들이.
선생님 사진만 찍으실 것 같아요.
아니야. 아, 여기가 수영장이가. 헉, 대박이네. 우와, 야, 놀만하다, 이 정도면. 난 아까 좀 쪼매난 건지 알았다.
소금이랑 생각보다 무거워요.
어이구.
빨리 빨리 빨리.
그 나이 순으로 내려가는 거지 뭐.
3년 뒤에 또 내려줄게. 박수 박수 인사 한번 형.
아, 일회 회장을 맡게 된 어쩌다가 <laughs> 김호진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를 총괄하고 총무는 회장을 보자고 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쭉 넘어가고 저희 모임은 1년에 한 번씩.
아 어렵다.
알겠습니까?
아 이거 너무
할 줄 아네. 알겠습니까?
아!
오케이.
아 어렵다.
제가 1번인가요?
자, 네, 1번입니다.
아니, 우리 애기들 먼저 하면 안 되나?
와, 어떤 문제인지 그 제대로 모르겠어요.
그래, 연습 게임으로다가.
아, 연, 연습도 어, 그거 이거
난이도 난이도로 해야지 난이도 맞춰가야지.
그래.
아 이러면 너무 여기서부터 가요.
그래 난이도 맞춰.
아니, 애들이.
이게 어른들은 들으면 생각을 하거든. 자, 제가, 제가 이야기하는 걸 따라합니다.
그러니까 뭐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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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데렐라가 먹어준 것은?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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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네, 신데렐라.
자 들어오세요.
야, 백설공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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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데렐라 구두, 구두!
네. 자, 갑니다.
신데렐라는 뭐고?
구두, 구두.
자, 거북선 거북선 10번 합니다. 시작.
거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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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선.
이건 우리가 엄마한테 맨날 했지.
세종대왕이 만든 것은?
한글.
세종대왕
훈민정음! 훈민정음! 훈민정음!
정답은 두 개입니다.
두 개입니다. 지금부터 잘 따라와야 돼요.
지금부터 잘 따라와야 돼요.
자, 우리가 19명이야. 아, 그 이제부터 생각해.
열아홉 명이요.
자, 19명인데 자, 우리가 사과를 17개를 먹었어. 그리고 삼촌이 하나를 더 먹었어. 그럼 남은 사과는 몇 개지?
영 개.
정답은 두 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들어가시죠. 자,
아니 난이도 너무 높다.
처음에
아, 애기들 너무 어렵다.
자, 아니 요, 게임은 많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실패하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너무 쉬운데.
자, 따라합니다.
2월도 있습니까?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리어카 바퀴 개수는
1, 2, 3, 4. 1, 2, 3, 4. 1, 2, 3, 4. 리어카 바퀴 개수는? 네. 아, 말해야죠. 이제 대답을 해야죠. 리어카 바퀴 개수는 두
네 개요.
두 개.
개입니다. 리어카 리어카 바퀴의 개수는 두 개였습니다.
두 개, 두 개.
자, 아쉽게
네 개짜리 바퀴 있다.
안 괜찮죠?
첫 번째 재미.
야, 효과가
자, 우리 시작을 장식할 분은 회장님입니다. 박수로 한번.
마티라.
자, 요렇게. 자, 보십시오. 자, 회원님들. 자, 뽑고 나면 뽑고 나면 그 당첨된
요새 비행기 잘 잡혀있네요. 의자에 비행 비행기 잘 잡혀있네요.
너는 이제 균형 비슷해.
사람이 다음 거를 계속 뽑고 이렇게 계속 가시면 됩니다. 뒤에서부터 보겠습니다. 자, 보- 보시고요.
아 제발.
자, 자, 보시면 됩니다.
지분 지분 좀 드릴까요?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기서 안 나와야 돼.
야, 18번.
18번.
나야!
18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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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누나 뽑아야 될까?
네, 오케이.
뽑아줘.
아니 저게 1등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니야, 118등이야.
그러니까.
19번, 19번.
자, 갑니다. 다음입니다. 하나만 뽑아래. 두개 뽑으면 안 되지.
아 그래 샤킹 안 친다.
아, 잠시만. 아, 한개 맞나?
아직 먹으면 아니다 여기.
한 개 맞나? 다음, 잠깐만. 잠깐만. 자, 다음은 다음은
몰래 기억이 안 나.
아, 자, 다음은 다운이.
야, 이거 준비 진짜 많이 했네.
다운이?
가을이.
다운이. 자, 이 종이 가방, 종이 가방 버리지 말고 다 가져가세요. 자, 불러주십시오.
자, 15번!
아!
15번!
아이야!
와!
야,
야, 이게 내가 필요한 건데.
어, 오케이, 뭐 이거 이거
아, 늦었네, 늦었어.
아 맞아.
자, 지금 뽑아보자.
이 맞나?
야, 혼자 열심히 해라.
우리 집에 좀 큰 거 있다. 이거 이따가 교환이다.
아직 자, 다음입니다.
당근, 당근.
아 종이 없이.
이게 뭐 19개씩 있으면 이거 몇 명 빼고 다 받는 거야.
야, 다 가져, 다 가져간다. 아니면 울어버릴 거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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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다음은 49 멀티탭입니다.
야, 실용적이다.
10, 자, 번호 불러, 번호 불러. 17번.
아니, 얘네들이 계속 훔쳐간다.
17번, 17번.
또 우는 아이가. 어, 이제.
당첨 번호표가 무슨?
야, 이거
니나 해라, 니나 해라.
13번.
아니, 빨리 와, 니네가.
우리 다이니. 13번.
야, 야,
아니, 진짜 형이 하겠네.
야, 너네 집에 얼마나 뽑았다.
하겠네.
저거 13번 오빠일 거야.
자, 다음입니다. 자, 요게 사실 재밌습니다. 요거 칫솔 9,900원짜리인데요.
오.
칫솔 두 세트 들어가 있습니다.
오. 야, 이거 혼자서 난 진짜 필요 없는 건데.
야, 저거 말고
20번.
야, 내가 제일 필요 없는 건데.
야.
야, 이거 내가 제일 야.
양치해, 양치해, 양치해. 장난까지 했는데.
야, 내, 야, 내 20번 뽑으려다가 18번 뽑았다, 야.
잘 신경 쓰겠는데.
자,
이게 남자.
상품권!
멋진 돌돌입니다. 멋진 돌돌이.
이걸 잘 줘야지 이거를.
야, 이거는 흡사 약쟁이 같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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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그 약쟁이 같아.
불러, 불러.
삼촌도 지금 짜고 있어. 분명히 짜고 있어.
식빵!
야, 이거 다 몰아간다 이거 수원이 이거.
아, 맞네.
완성이 잘 안 했구나. 아우 죽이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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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그 펜션 혹시 펜션 현금 영수증.
응. 아, 날씨가 좋다.
누나 이거 바로 밀면 안 돼.
어머. 어디 갔어? 오줌 싸. 어머. 어머 어머.